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렵게만 알려진 가을 감자 재배 과정에서 오늘 설명드리는 몇 가지 부분만 잘 지켜준다고 한다면 봄감자 못지않게 감자를 주렁주렁 달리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것도 심을 때는 많이 더워서 좀 애를 먹을 수 있지만 재배 과정에서 점점 날씨가 추워지기 때문에 농약 없이도 충분히 이 가을 감자를 재배할 수가 있거든요. 물론 봄감자만큼의 수확량은 많이 확보할 수 없지만 겨울 동안 한 가족 먹고 남을 정도의 감자를 수확해 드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에 씨감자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봄감자 재배를 하지 못해서 아쉬움이 남아있다고 한다면 가을감자 재배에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가을감자가 어렵다고 하는 이유가 바로 가을감자 심는 시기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중부지역 기준으로 해서 팔월 초에서 팔월 중순 정도에 이 씨감자를 심어주기 때문에 이때 하면은 일 년 중 가장 고온 다습한 기온이다 보니까 씨감자를 파종하고 썩기 일쑤이거든요. 그리고 남부지역의 경우에는 팔월 중순에서 하순까지도 씨앗 파종이 가능하지만 이때 또한 날씨가 아주 무덥기 때문에 씨감자를 봄감자 심듯이 심어주게 되면 거의 백 퍼센트 실패하는 것이 이 가을감자이기 때문에 오늘 설명드리는 부분을 꼭 확인하고 가을감자를 심어주셔야 됩니다. 우선 가을감자 재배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품종 선택을 잘 해주셔야 돼요. 가을감자에 적합한 품종이 따로 있거든요. 보통 텃밭에서 가장 많이 심어주는 감자 품종 하게 되면 수미감자가 아주 대표적일 것 같아요. 그렇지만 가을 재배용으로는 조금 부적합한 품종인데요. 그렇지만 물론 작은 텃밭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판매 목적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 수미감자도 재배 기간이 조금 짧은 조생종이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가을 재배에 적합한 가을 씨감자를 구입하지 못했다고 한다면, 소량의 경우라고 한다면 이 수미감자를 심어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작은 텃밭에서도 재배 가능한 가을감자 품종을 몇 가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심이라는 가을감자 재배 가능한 감자이고요. 이 홍심이 같은 경우에는 겉은 이렇게 약간 빨간색을 띠고 안쪽으로 잘라보게 되면 안쪽은 노란빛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홍영이라는 감자 품종인데요. 이 홍영이라는 감자 품종은 홍심이보다 더 빨간빛을 띠는 것이 특징이고요. 그리고 반으로 갈라보았을 때 그 안쪽 빛깔도 빨간 것이 특징입니다. 이 두 가지 품종이 가을 재배 대표적인 감자 품종이고요. 이 외에도 추백이라든지 대지, 새봉, 은서라는 감자 품종이 있는데 이와 같은 품종들은 씨감자로 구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홍감자, 홍심이 감자와 홍영이라는 감자 품종을 가장 많이 가을 재배용으로 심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을 감자 재배 과정에서 꼭 지켜줘야 될 것이 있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싹을 내가지고 심어주셔야 돼요. 물론 봄감자의 경우에도 삼강채화라고 해서 이렇게 싹을 내서 심어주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조금 시간이 없을 때에는 이렇게 싹을 내지 않고 그대로 씨감자를 심어도 봄재배 같은 경우에는 수확량을 웬만큼 확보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가을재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싹을 내서 심어주지 않게 되면 아예 싹이 올라오지 않고 씨감자가 썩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싹을 내가지고 심어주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리고 씨감자를 심어줄 때에는 보통 씨감자 크기가 클 경우에는 눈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확보해가지고 잘라서 이렇게 파종을 진행해 주시잖아요. 그렇지만 가을감자 같은 경우에는 무더위 속에서 씨감자를 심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씨감자를 잘라서 심었을 경우에는 자른 면이 세균에 감염돼서 부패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가을재배 씨감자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나누지 않고 하나의 통씨감자를 그대로 파종을 진행해 줍니다. 그리고 보통 씨감자 심는 깊이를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로 심어 주시거든요. 그렇지만 가을 감자 같은 경우에는 눈이 어느 정도 보일 정도로 오 센티미터 미만으로 복토를 진행해 주셔야지만이 빨리 싹이 올라오는 그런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감자 재배 기간을 구십 일에서 백 일 정도 확보해 줘야 되는데 팔월 달에 이렇게 씨감자를 심고 재배 기간을 다 확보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씨감자를 썩히지 않고 최대한 빨리 싹을 올려주는 것이 관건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조금은 얕게 심어줌으로써 싹이 빨리 출현하고 그리고 씨감자가 썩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으니까요. 봄감자 심듯이 씨감자를 너무 깊게 심지 않도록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설명드렸듯이 씨감자를 통으로 심지 않고 또는 싹을 내서 심지 않았을 경우에는 씨감자가 썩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씨감자 심는 시기가 팔월달이다 보니까 조금만 방심해도 이렇게 씨감자가 썩을 수 있으니까요. 위에서 설명드렸듯이 꼭 통 씨감자를 싹을 내서 조금 얕게 심어 주셔야 됩니다. 가을 감자 같은 경우에는 고온 다습한 팔월달에 씨감자를 심다 보니까 씨감자를 심고 생육 초기만 잘 관리해 준다고 한다면 이후부터는 날씨가 점점 추워지다 보니까 병충해 걱정 없이 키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설명드렸던 부분만 잘 따라해 주신다고 한다면 양감자만큼은 아니더라도 겨울 동안 한 가족 먹기에 충분한 양의 감자를 수확할 수 있고, 그리고 내년 봄에 씨감자로 활용할 수 있는 감자를 수확할 수 있으니까요. 가을 감자 하면 무조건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올해 한번 텃밭이 남는다고 한다면 가을 감자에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